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인데 24절까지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은 시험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탕자 비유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져 있는 말씀이죠. 오늘의 말씀은 이전의 잃은 양과 잃은 드라크마 비유와 이어지는 비유입니다. 여기서의 탕자는 앞에 나왔던 앞에 나온 죄인들을 또한 우리들을 비유로 말씀하고 계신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하나의 요구를 하며 비유가 시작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 중에 자신에게 돌아올 자신의 분깃을 내어달라고 요구합니다. 상당히 뻔뻔하고 교만한 요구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을 탐냈고 이에 그는 그 아버지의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아니, 도리어 그 재산을 자신의 것처럼 여겨서 그것을 요구합니다. 나의 것을 달라. 이 요구에 아버지는 분노하거나 또는 책망하거나 하시지 않습니다. 그 요구에 따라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습니다. 그러자 둘째 아들은 며칠이 안 되어서 그 재물을 챙겨서 먼 나라로 떠나버립니다. 어제 보았던 앞선 말씀에 의하면 이것을 잃어버렸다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 잃어버린 계기는 명확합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것을 탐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것을 탐낸 둘째 아들은 자신의 것으로 여겨 그것을 가지고 아버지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여겨서 그것을 가지고 먼 나라로 향했지만 그 결과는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재산을 탕진하게 되고 심지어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이 둘째 아들은 매우 비참한 상태가 됩니다. 누가복음 15장 16절에서 매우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그렇게 비참한 상태가 되었을 때 이 아들은 깨닫게 됩니다. 그가 어떻게 그렇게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었는가? 배부르게 먹고 누워서 자고 그 모든 것들이 누구에 의해서 자신이 그렇게 살 수 있었는지 그때 아들은 비로소 알게 됩니다. 바로 아버지 때문에 자신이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이죠. 누가복음 15장 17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이에 그는 비로소 자신의 행동이 이전에 했던 행동들이 매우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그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며 더 이상 아들이 아닌 종으로서 살아가겠다며 다짐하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에 탕자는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는데, 그런데 아직 거리가 멈에도 아버지와 만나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을 아시기에 우리가 언제 돌아올지도 분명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비유이기에 이것은 아버지가 잃어버린 아들을 찾기 위하여 이전의 말씀에 의하면 찾아내기까지 찾기 위하여 어떻게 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즉 아직 거리가 멈에도 아버지를 만날 수 있었다는 것은 아버지는 매일같이 그 먼 거리를 나와 자신이 찾는 그 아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 기약 없는 기다림을 계속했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아버지는 아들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만난 탕자는 아버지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자신을 종으로 삼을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요청을 가볍게 묵살하시고는 제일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시고 잔치를 엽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떠한 은혜를 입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은 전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땅도, 우리가 올려다보면 보이는 하늘도, 우리에게 매일 아침 내리쬐는 햇살도 모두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창조물이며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탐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그 어떤 것 하나도 소유하지 못할 것이진데 우리는 그것을 나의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탐냅니다. 그것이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잃게 되면 하나님께 원망하며 그것이 본디 자신의 것인 것처럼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나의 것을 달라. 오늘 탕자 또한 그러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여겼고 자신의 것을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의 것을 가지고 아버지를 떠나 다른 곳으로 가버립니다. 탐심으로 시작하여 결국 아버지를 떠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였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혜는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는 입술로는 그것을 아버지의 것이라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결코 그렇게 말하지 못하는 우리 또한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죄인입니다. 탕자의 말처럼 아들이 아니라 종이 되어도, 아니 종이라도 될 수 있더라도 큰 은혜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종이 아니라 아들로 가장 존귀한 자로 여겨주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마음 안에 있는 탐욕을 없애지 못함에 그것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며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알고 마음의 탐심을 제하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찾기까지 찾아내시는 주님의 그 큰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언제나 탐욕이 있어서 하나님의 것을 자신의 것이라 여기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것을 소유하며 그것을 자신의 것이라 생각하기에 아버지께 그것을 달라 요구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 오늘 이 탕자처럼 탕자가 아버지께 나아가 자신의 죄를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우리의 마음의 탐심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사랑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